삼성 갤럭시에 Holafly eSIM을 설치하고 활성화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eSIM은 여행을 떠나기 몇 시간 전에 설치하고 여행지에 도착한 후에만 활성화해야 합니다. Holafly 웹사이트에서 구매를 완료하면 이 절차를 완료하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가 담긴 이메일을 보내드립니다. 이제 시작해봅시다. 휴대폰을 준비합니다. 먼저 와이파이 또는 모바일 데이터와 같은 인터넷 연결이 안정적인지 확인합니다. 설정에서 연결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SIM 관리자를 찾아 eSIM 설치 옵션을 확인합니다. eSIM에서 eSIM 추가를 선택하여 새 모바일 요금제의 설치 과정을 시작합니다. 이동통신사 큐알코드 스캔을 선택합니다. 큐알코드를 사용하여 설치하거나 수동으로 설치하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통해 설치하기, 다른 기기나 인쇄물을 사용하여 귀하에게 이메일로 보내드린 코드에 액세스할 수 있어야 합니다. 화면에 표시된 상자에 큐알코드를 맞춥니다. 새 모바일 요금제가 식별될 때까지 몇 초간 기다립니다. 다른 기기가 없거나 큐알코드를 인쇄할 수 없는 경우 수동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같은 화면에서 상자 아래의 활성화 코드 입력 옵션을 탭합니다. 이메일로 보내드린 안드로이드용 수동 설치 코드를 복사하여 붙여넣습니다. 연결을 탭하고 몇 초간 기다립니다. 요금제가 식별됩니다. 추가를 탭하여 요금제를 기기에 추가합니다. eSIM의 이름을 변경하려면 새로 추가한 회선을 선택한 후 이름을 누르세요. Holafly 더하기 여행지 같은 이름을 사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축하합니다. eSIM을 성공적으로 설치하셨습니다. 목적지에 이미 도착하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eSIM을 활성화할 시간입니다. 설정으로 다시 돌아간 다음 연결해서 SIM 관리자로 이동합니다. 주 사용 심카드에서 모바일 데이터를 탭하고 새 Holafly eSIM을 모바일 데이터의 기본값으로 선택합니다. 요금제에 통화가 포함된 경우 통화를 눌러 전화를 발신 및 수신할 때의 기본 회선으로 Holafly를 선택합니다. 이 시점에서 메인 심카드를 비활성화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요금 청구서에 추가 로밍 요금이 부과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연결로 돌아가 모바일 네트워크로 이동하여 데이터 로밍 옵션을 선택하고 eSIM을 활성화합니다. 이것으로 끝입니다. 이제 Holafly eSIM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세상에 다시 연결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 채팅을 통해 고객 서비스팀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Holafly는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나 인터넷에 연결하세요.